아무도 안 왔어 지금? 지금 몇 시인데 지금? 거의 다 됐는데? 배차야.
안녕하십니까?
배차야.
선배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?
아, 나 일이 없어서. 야, 우리 같이 왔어.
야,
만났어요. 야! 1등, 1등, 1등! 앨범들 냈나? 야, 형은 앨범 한 세네 장 냈잖아.
저 처음이거든요, 녹음하는 거.
첫 앨범은 떨리지.
아, 역시 여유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나 감독님 울렁증 있어.
아, 그래, 약간 있잖아요.
그치?
약간.
지금 여기 푸른 바다 위에 하얀 구름이 갈매기 되어 모여 모두 모여.
좋아요. 요 호흡대로 갑시다.
네네.
어떤 것 같아요?
아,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가볼게요.
지금 여기 푸른 바다 위에. 아니, 마음대로 하라고 그러시고. 아, 마음대로 하지 마요.
멋있는 남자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.
있어.
웃음의 파도가 넘치게.
일소 일로.
죄송한데 쟤는 멋있는 남자를 해본 적이 없어서.
제가
형 계속 봐. 형 계속 봐. 형.
요 시원한 바람이 전하는
전을 뭐 쩐처럼 해도 돼요?
전하는
너무 쩐 안 해도 돼요.
아니, 저기 나와.
전화.
웃음을 잃어버린 젊은 그대.
좀 슬퍼요 지금.
젊은 그대.
아직까지 좀 슬픈 것 같아요.
뭐 슬픈 일 있었니? 세영아, 남자친구랑 싸워봤니?
자기만 쪼가 있어. 요 리듬에 붙이면 돼.
Here we go.
잘했다.
제 목소리대로 한번 해볼게요.
네, 외치는 것 같아요 그냥.
네. 일소 일로 일로 all for one one for all.
바쁘게.
아, 이게 뭐가 문제지?
자기가 하고 싶은 거 마음껏 아무거나 해봐요.
오! 됐다 됐다.
쇠쿼니 콰이 이스와니 콰이.
줄게 oh yeah.
약간 R&B 느낌인데.
너무 잘한다.
감사합니다.
친구들이 함께하는 우정.
격이 다른 나만의 퀄리티.
아, 끝났다.
약간 가수 느낌 나죠? 가수. 가수죠?
너무 잘한다.
코미디 must go on. 코미디는 계속돼야 한다! 가자!
계속 가자!